등장하겠습니다. 야, 대단합니다, 대단합니다. 우리 민수 씨. 야, 어마어마했습니다. 첫 번째 무대. 무대 마친 기분이 어떠세요?
기억이 안 납니다.
그 정도.
네, 아 너무 근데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노래로서의 메시지는 그래도 전달해드린 것 같아서 저는 후회는 없습니다.
맞습니다. 지금 눈물을 흘리신 관객분들도 더러 계셨고요. 내가 그럼요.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 감동이 고스란히 좀 전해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저희 불타는 트롯맨 경연 때 이제 마주했었는데 그때 아직까지도 제 박민수 하면 이 곡이다, 이 곡 하면 박민수다라고 느껴지는 게 아, 자야자야 명자야. 그 일 번 출연 기념으로 이제 후련해졌으니까 그 한 소절만 좀 짧게 좀 부탁을. 오! 감독님 마이크를 좀 무, 무호흡한 거죠,
네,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명자라고 생각하고 자야자야 명자야 홀로 섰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 났었고 더요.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청소해라. 남진 선생님 사랑해요.
잘한다, 잘해. 역시 박민수입니다. 자, 일 번 출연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승자도 계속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. 그러나 상대는 막강합니다. 트롯 비타민, 트로트 여신 조정민 씨가 두 번째 무대를 펼치게 됐습니다. 어, 우리 그 사실은 뭐 다양한 연주 실력과 또 무대를 보여주셨지만, 그리고 우리 민수 씨 팬분들도 대단하신 게 우리 계속 또 문구를 응원하다가 조정민 씨가 뽑히니까 또 조정민 씨를 또 다시 어, 글자를 바꿔서 또 응원해 주시는 모습이 아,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우리 어, 남진쌤 팬 미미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와서 좋습니다. 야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미미님 자꾸 떠오르는 이유가 제가 조정민 씨 리허설을 봤는데 미미님 바라보니까 조정민 씨가 딱 이따 나오시면 이해하실 거예요. 어, 진짜 의상이 막 똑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놀랐는데 이제 함께 등장할 때 큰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 걱정되는 거는 여기 맨 뒷줄 계시는 분들은 무대 좀 잘 보이시나요? 괜찮으세요? 와서 괜찮으시죠? 와서 그쪽에. 왜냐하면 이게 뒤에 화면에 이렇게 카메라를 가릴 수도 있는데 아실까요? 네. 네. 자, 이제 소개해드리면 조정민 씨를 큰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
자, 첫 번째 무대도.
음악이 묻혔어요? 목소리가. 묻혀도 돼요.